우와! 와, 진짜 잘 그리신다. 작가님, 혹시 저도 좀 그려주시면 안 돼요? 짠! 대박이죠? 작가님이 그려주셨어요.
아니, 캐릭터가 강해가지고 그리기가 참 좋은 얼굴이에요.
아, 그 잘생겼다는 말 맞으시죠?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예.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여기는 국윤미술관 앞 홍림교입니다. 무지개가 뜨는 다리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원래 홍림교는 배고픈 다리라는 의미가 있었대요. 그 유래를 따져보면은 옛날에 보수하기 전에는 중간중간이 움푹 파져 있었대요. 그 모습이 마치 서민들의 주린 배와 같다고 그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해요. 저 무등산에서 나룻짐을 메고 이 다리를 건넜던 서민들의 허기진 마음이 담겨 있는데요. 다양한 유래만큼이나 사실 역사적으로도 의의가 굉장히 깊은 장소입니다. 오일팔 민주항쟁 사적지 십삼 호로 지정되기도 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시민군이 이 시내 중심가에서 계엄군을 물리친 후 지역방위를 했던 곳이라고도 해요. 상상의 무한한 원천인 무등산, 그리고 배고픈 다리 홍림교까지. 공간적 의미가 무척 특별해서인지 미술 작품에도 종종 등장하곤 합니다. 아, 완벽했다. 지금 완, 보, 잘했죠? <laughs> 어, 자, 잠깐만, 잠깐. 관장님, 관장. 예. 예, 관장님, 저 지금 왔어요. 바로 앞이거든요. 잠시만요. 예, 바로 앞이에요. 네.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아우, 저 찾으셨다고.
어이구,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이고. 에, 에, 에.
예, 앉으세요. 뛰어왔나 보네.
아, 그거 관장님이 찾으시면 저는 뛰어와야죠. 예. 아유,
에이, 그래.
아, 찾으셨다고.
예, 예. 우리는 현재 레지던스를 운영하고 있어요.
레지던시요?
예, 작가가 거주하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레지던스 공간이 있어요.
아, 사 층 저 봤어요.
네, 그곳이 홍림 창작 스튜디오입니다. 미술관 옆에 무등산 발원으로 증심천이 흐르고 있죠. 그 천을 건너는 다리가 홍림교예요.
어?
아, 저 방금 갔다 왔어요. 원래 배고픈 다리라고도 불렀고 오일팔 민주항쟁 사적지 십삼 호로 등록된 곳 맞죠? 아,
저희 레지던시는 지역 자원인 무등산과 홍림교를 담아 자연과 도시, 인간의 융합이라는 주제를 제시하며 운영하고 있어요.
작가님을 선정하여 하반기 팔월부터서 오 개월간 저희 미술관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레지던스 관리자 체험을 해봅시다. 이쪽은 작가가 거주할 동안 레지던스를 전담해 줄 레지던스 관리자 선생님이십니다. 어, 이 관리자 선생님께 잘 배워보세요. 자, 그럼 저는 이만 일이 있어서.
예? 아니, 관장님.
현재 직업 체험 중이라고 들었어요.
아, 네, 제가 뭐 열심히 배우곤 있는데 이게 레지던시 관리는 처음이어서.
배우면 되죠.
네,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우와.
자, 이 공간을 깨끗하게 정리정돈 해주시면 되거든요. 화이팅!
예? 저, 선, 선생님. 그치. 내가 다 해야지 뭐. 에휴. 와, 그림이. 와.
누구시죠?
예?
누구세요?
아! 아, 작가님이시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그 레지던시 관리자 직업체, 아니 그냥 뭐 서브 레지던시 이 정도로 아시면 됩니다. 그림이 너무 멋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초상화 들어있는데, 네.
초상화요? 오.
아니, 오픈 스튜디오라고 해가지고 주민들 참여 프로그램이에요.
네. 어, 아, 관리자님.
네, 아유 작가님, 오늘 그 오픈 스튜디오 하는데 좀 도와주실래요?
네.
아, 뭐 도와드려야죠. 네.
네, 좀 도와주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주 작가들이 작품에 전념할 수 있도록 공간 필요한 제반 사항을 체크하여 제공하고 세미나 개최와 워크숍 행사를 진행합니다. 또한 교류를 위한 유관기관 탐방은 물론 작업 결과물을 전시 기획하고 추진합니다. 끝으로 지원을 마무리하면서 피드백까지 제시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오픈 스튜디오 여신다니 아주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고생 무슨요. 저는 항상 하는 일인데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들어오세요.
자, 그래, 신발 벗고 갑시다.
우와! 와, 진짜 잘 그리신다. 작가님 혹시 저도 좀 그려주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오, 다 됐나요?
네, 다 됐습니다.
오, 오, 우와!
<laughs> 마음에 드나요?
오, 장난 아닌데요? 관리자님, 짠! 대박이죠? 작가님이 그려주셨어요.
아, 캐릭터가 강해가지고 그리기가 참 좋은 얼굴이에요.
아, 그 잘생겼다는 말 맞으시죠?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예.
아참, 그 학예실에 가셔서 출입부 좀 가져다 주셔야 돼요. 작가님이 출입하실 때마다 작성하셔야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해요. 네. 출입자명. 어? 오늘은 문 열려있네? 아, 여기 올 때마다 궁금했는데.
소장품을 연계해서 영상을 제작하면 어떨까요?
어? 큐레이터님! 아, 안녕하세요, 작가님. 여기서 뭐 하고 계셨어요? 위에 엄청 재밌는 거 하고 있는데. 아! 저 초상화 선물 받았어요. 짱이죠?
아유, 비슷한데,
<laughs> 어? 이거 작가님 작품 맞죠?
음, 제 작품이.
와,
이곳은 자료실과 소장품을 소장하고 있는 수장고예요. 소장품을 연계하여 주제 기획전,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어요. 현재 인쇄물, 서류 등 문서로 아카이브 관리를 하고 있는데 작가님의 생생한 인터뷰를 담고 연대별로 작품을 분류하여 그 아카이브로 남길 영상을 제작하려고 협의 중이랍니다.
아카이브. 와, 소장품 연구 중이시구나. 뭔가 알 수 없는 감동 같은 게 있네요, 확실히.
작가님, 다들 어디 가셨나 봐요?
어, 아유, 볼일 있으셔가지고 잠깐 어디 가셨어요?
아, 아 이거 출입자 명부인데 작품이 너무 멋있어요.
예, 출입자 명부. 아유, 감사합니다.
이건 어떤 작품인 거예요?
팔십 년 오월을 대표하는 이제 전시 빌딩하고 광주를 대표하는 무등산을 배경으로 이렇게 바라본 모습을 그린 작품입니다.
어, 그러면은 여기서 레지던시 생활 하시면서 계속 이런 작품 활동 하시는 거세요?
음. 네, 이번 십이월 달에 전시했는데 그때까지는 계속 여기서 작업할 것 같아요.
어, 저 그럼 전시 보러 가도.
아유, 알겠습니다. 꼭 오세요. 네, 도록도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도록 제가 또 잘 알죠. <laughs>
레지던시 한 공간에서 창작과 소통이 이루어진다는 부분이 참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청년 예술가들을 발굴해 예술 창작의 기회를 열어주고 작가와 관람객을 이어주는 업무에 뿌듯함을 느낍니다. 작가와 함께 협의하며 지내는 시간이 많아 예술 세계를 더 이해하고 작가로서 성장을 응원하게 됩니다. 작가님이랑 친하게 지내셨어요?
아유, 그럼요. 저 친화력 짱이잖아요.
작가님 전시 계획도 아시겠네요?
아, 십이월에 들었어요, 들었어요.
네, 맞아요. 네네.
그러면 제가 뭘 하면 될까요?
보도자료도 전송해야 되고 도록 발송, 어, 현수막도 설치해야 되고 전시장 디스플레이도 해야 되고요. pre-open 전시장 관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전시가 끝나는 날 안전하게 작품 반출까지요.
아, 뭐 지금까지 했던 건데요. 뭐 상관없습니다. 아, 뭐 그 정도야.
꽤 한가해 보이시네요.
아니에요. 저 엄청 바쁜데 할 게 많은데.
그럼 우리 에듀케이터 한번 배워보실래요?
에듀케이터요?
네.
아, 좋습니다. 까짓 거 하시죠.
네, 네.
가시죠.
<laughs>